개 만족, 고객 만족. <laughs> 사람 한두 번 나온 게 아니지, 솜씨가. 흑화돼보다 흑화. 저으니까 흑화됐어.
이거 안 찍어.
그만 듣기 싫어. 초조한 발걸음. <laughs> 개 만족, 고객 만족. 십오 분? 오늘 너무 시간 늦어가지고 시간이 늦게 돼서 아침에 눈이 빨리 떠져갖고 놀다 놀다 놀다.
응? 응. 그랬어.
<laughs>
일부러 시간을 왜 늦췄어?
광우가 힘들다고 오기.
아, 광우가?
예, 그래갖고 광우 때문에 늦었어.
응.
어? 여덟 시 반이라 왜 빨리 왔어.
어?
아빠가 약속했다고.
야이씨 <laughs> 빨리 와야지. <laughs>
아니, 그 자전거 타고 여기까지 오셨어요?
아, 가까워 여기서.
어. 나는 집에서 여기까지 자전거 타고 삼십 킬로미터.
그냥 저거요 삼십육만 구천 원이요.
얼마 없대요?
크랭크가 아니라 체인링만.
음.
그 이빨 맞춰갖게 한다. 이게 사람 한두 번만 나온 게 아닌데 솜씨가. 뭐.
체인링을 임시로 지금 낀 거구나.
아니요, 임시 아니에요.
그러면은
그냥 새거 사고 끼웠어요.
근데 그, 저, 저,
<laughs> 밖에 안 한다.
내려가 버렸네.
정말 놀라운 신비.
이거 안 쏘아지는 거예요.
이십 대나.
아니, 이것이 깎은 것 같지는 않네.
안경집 앞에서도 자전거에서 <laughs> 손잡이만 떼서 레드로 바꿔도 돼요.
옛날
아, 진짜?
네.
손잡이 홍준줄 알았다.
이 자전거 언제 올지도 모르는데 바, 바꿀까?
오늘 고고. <laughs> 야, 너 고글.
아씨.
<laughs> 삼십 분, 삼십 분, 삼십 분. 허려, 허려, 허려. 고, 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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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. 요즘도 나이 먹었는가 이제 알루 소리가 그냥 절로 나오고 마냥. 아유, 아유, 아유. <laughs> 어. 자꾸 물 들고 있네 이상하게. 알레 스프린터에 사바리에 정작 체형은 또 클라이머고. <laughs> 오십 바로 가시게요.
아, 어떻게 영호 한번 뒤에 따라가올라 했더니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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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고고. 개차.
아휴. 근데 홍조 문제가 했어.
아, 저번 주에 계속 회사에서 새벽 이전에 끝난 적이 없어가지고.
돈 많이 벌었겠네.
나도 지난번에 거리포 갈 때.
기차! 황금보리.
이게 보리예요?
어.
보리는 이게 금방
어, 한, 한 달이면, 한 달이면 되는 것 같더라.
여기에요?
<laughs>
너무 갑작스럽게 멈춰가지고 깜짝 놀랐네.
나도 이런 줄 몰랐어. 네.
복사거리 카페라떼 다섯 개 아메리카노.
아이스 아메리카노야.
그러면 나중에 계산해.
아니, 빵 없대.
빵 나올
오늘 자전거 다 있겠다 이제 오늘.
모자랑 깔맞춤이야.
근데 거기 올라간 게 있면은 아침 아홉 시에 출발하는데 오후 한 시에 도착해.
보고 있습니다.
오후 한 시.
그 삼, 그거 삼만요? 오, 에그타르트.
오, 아, 맛있겠다.
와.
여섯 시가 아니네.
흑화됐다, 흑화. 저으니까 흑화됐어.
있잖아요. 거기 행정교차로. 거, 거기서 가야 해. 남한강 타고 서울 올라가야 해. 근데 군산에서 하루 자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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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충주 가서 하루 자고.
응, 난 동영상밖에 안 찍어. 참, 볼수록 변태 구성이란 말이야. 저 빠테이부터 왜 핑크색인지.
저지랑 다 맞췄습니다.
<laughs> 저지.
뒤 차! 블박을 키고. 시골은 이런 데가 제일 위험한 것 같아. 안 바꿔, 안 비켜주니까. 음, 여기 우리는 신나 여기 하고 놀다가 맨날. 앞에 조심. 자, 여기서 사진 찍을 거예요.
응. 그리고 저쪽으로는 삼도, 곤양, 인도, 저쪽으로 나중에.
자,
가버려.
아니, 아니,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 걔는 이미 다 죽어있는 도마뱀을 <laughs> 불간 참치. 딴데나. 안녕하세요. 아, 죽었다, 씨. 끝! 끝! 어, 자전거 부서질라. 그냥 싸. <laughs>
어, 잠깐만, 야, 야, 야.
공중에서 내려가 백만 원씩. 그래야지 여유 있게 해주지.
오늘처럼 잠깐 쉬었다 잠깐 가고 잠깐 쉬었다.
나의 나에요 투어. <laughs> 가버렸어 지금. <laughs> 통고기벽으로.
사이다랑 바꿨어요?
사이다랑 바꿨어? 아, 아 나는 바깥으로 나발이 맥주 먹고 싶다.
드시고 싶은 거 있어요?
<laughs> 너 왜 금방이 사신다니까 많이 살라 그래. <laughs> 아, 오늘 안 피셨어요?
기록이. 점심 먹고 한 대 피고 안 피웠어.
지금 한 대 피시고.
어, 알았어.